홍이아촌 뭐예요?
안녕하세요. 홍이아촌입니다. 오늘은 그랜져TG 차량의 후면 공기청정기 필터를 교체해 보려고 합니다. 핸들 왼쪽에 보시면 VAPS라고 써있는 게 보이는데요. 이게 있다면 이 차량에 공기청정기가 있다는 겁니다. 그럼 당연히 필터도 있습니다. 필터는 트렁크에 위치해 있는데요. 차량의 트렁크를 열어줍니다. 필터는 트렁크 오른쪽 위쪽에 위치해 있는데요. 필터 케이스 양쪽에 있는 부분을 위로 올린 다음 필터 케이스를 당겨서 빼주시면 됩니다. 후면 필터를 뺐는데요. 붙어있는 스펀지가 오래되어서 다 떨어졌네요. 활성탄 필터지만 좀 더러운 것 같습니다. 필터 케이스에서 필터를 꺼내주시면 됩니다. 새 필터도 활성탄 필터입니다. 필터의 화살표 방향과 케이스의 화살표 방향을 확인해 줍니다. 필터와 케이스의 화살표 방향을 똑같이 해서 필터를 케이스에 넣어줍니다. 필터와 케이스 사이에 들뜬 부분은 필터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제 새 필터로 교체한 필터 케이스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필터 케이스 양쪽 부분을 밑으로 내려서 케이스를 고정시켜 주시면 됩니다. 후면 공기청정기 필터 교체가 끝났습니다. 이 영상이 그랜져TG 차량의 후면 공기청정기 필터를 교체하시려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